반갑습니다.
아멘.
예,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이사야 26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오늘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디에서 여러분들은 위로를 얻으십니까? 어디에서 위로를 얻죠?
하나님.
성경 말씀이고.
맞습니다. 성경 말씀 또 하나님께 위로를 얻습니다. 그죠? 우리의 유일한 위로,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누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시죠. 이게 바로 우리 개혁교회의 하나의 신앙 고백인 하이델베르크 제1문답에 보면 나옵니다. 하이델베르크 신앙 고백서에 보면 제1문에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누구시냐? 하나님이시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위로가 됩니까? 정말 하나님 위로가 돼요? 정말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려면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안 되면 위로를 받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지금 사실 수요 예배 이렇게 안 나와도 여러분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TV를 통해서, 그죠? 또 휴대폰을 통해서 좋은 설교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네. 근데 예나 지금이나 달라지지 않는 것이 있다면 이 시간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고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시간인 거죠.
아멘. 성경에서.
네. 휴대폰이나 TV를 통해서 위로하시는 하나님 말고 진짜 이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자의 모습으로, 이게 뭐지 갑자기 벌레가 <laughs> 예배자의 모습으로 바로 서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위로라는 것이죠.
아멘.
왜냐하면 예나 지금이나 말씀에 가장 미련한 것으로 주님은 우리를 늘 찾아오십니다. 예배 때. 우리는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구원이 그렇게 간단했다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이유가 없죠. 자, 우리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26장 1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1절이 말씀하시는 그날, 그날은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된 여호와의 날을 의미합니다. 자, 24장도 한번 찾아볼까요? 24장 21절.
여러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24장 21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여호와께서 높은 데에서 높은 군대를 벌하시며 땅에서 땅의 왕들을 벌하시리니.
골라
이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의 강력한 통치, 죄에 대해서 벌하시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죠. 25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25장 9절.
구절이요.
예, 25장 9절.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말하기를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나 우리는 그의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25장 9절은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잔치의 기쁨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죠. 그죠? 이 잔치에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잔치에서 기쁘면 어때요? 흥과 노래가 저절로 나오죠. 그죠? 내가 구원받은 게 기쁘면 어때요? 막 제가 앞에서 막 신나게 찬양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삶에서 얼마든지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죠. 신명나게. 구원을 기뻐하면서 정말 즐거워하면서 막 찬양할 수 있습니다. 뭐 어떤 교회처럼 막 시끄럽게 찬양할 필요 없죠. 내가 구원의 기쁨이 있는데요. 구원의 감격이 있는데요. 흥이 나죠. 즐겁죠. 절로 막 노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26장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26장 1절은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서 누리게 되는 평화와 구원을 볼 수 있어야겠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되는 평화와 구원. 또 1절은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성벽으로 묘사해요. 성벽. 주님이 우리의 견고한 성읍임을 믿습니까?
아멘.
네. 주님이 우리의 견고한 성읍이 되시죠. 무슨 말씀이죠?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가 몰락하는 날에 새로운 도성이 세워질 겁니다. 성읍이 세워집니다. 1절은 그 성의 강함의 원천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 원천이 뭡니까? 바로 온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삶의 원천입니다. 돌과 흙으로 빚은 성벽, 바깥벽, 외벽, 이 벽만으로 적의 침입으로부터 무사할 수 없습니다. 온전히 백성들이 보호받지 못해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
그렇죠. 오직 하나님의 구원이 함께할 때라야 이 성이 안전한 거예요.
산헤립은 예루살렘을 치려고 앗수르의 대군을 거느리고 왔지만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대군을 거느리고 왔지만 그 성읍을 위해 인간의 능력이 이룰 수 없었던 일을 하나님의 능력은 이루어 가시는 거죠. 그분께서 예루살렘을 구원과 힘의 도성, 그 성벽이 무너지지 않는 도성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2절 봅시다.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백성들의 자격이 두 가지로 언급됩니다. 뭡니까? 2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백성들의 자격, 자질 두 가지가 이야기되고 있거든요. 뭐죠? 하나는
신이
그렇죠. 신의와 그 다음 뭐예요?
외로운 어려운
의로움. 예. 신의와 의로움.
나라가
신의라고 말하는 신실함. 그 다음에 의로움. 그죠? 신의를 지킨다. 이 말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확고하게 유지한다 이 뜻입니다. 약속을 유지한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떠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의로움은 자기 안에 선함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랍니다. 신의를 지킨다는 것은 약속을 지키는 것이고, 의롭다라는 것은 내 안에 선함이 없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깊이 인식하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모습. 그게 바로 의로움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자세를 가진 사람들에게만 도성의 문은, 성의 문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3절 보겠습니다. 3절 같이 읽죠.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심지가 견고하다. 이 무슨 말이죠?
마음이
그렇죠. 예. 요동하지 않는 거죠. 그죠? 어떠한 상황에도 절대로 요동하지 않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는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 오늘의 평강과 내일의 평강을 보장하시는 평강 속의 평강, 이 평강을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켜주시니까 이 사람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더 신뢰하는 거죠. 결국에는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저를 바라보면 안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는 분이시죠? 아멘. 온전한 평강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도들이 받을 유업입니다. 기업입니다. 유산입니다. 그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가질 행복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복할 때 온전한 평온함의 복이 가까이 옵니다.
아멘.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자기 자신과 또 자기 주변 세상과 화평을 누릴 줄 압니다.
아멘.
화평을 누릴 줄 알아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는 세상이 전혀 알지 못하는 마음의 안전과 평강을 누립니다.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
그렇죠. 그리스도인의 평강은 주변 세상의 평화로운 상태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구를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사실이죠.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평강을 얻기 위해서는 심지가 견고해야 되는데, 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시 말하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만을 굳게 의지하는 마음과 태도를 가진 사람이 바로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죠.
아멘.
그래서 두 마음을 품는 자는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아멘.
아니죠. 음란한 사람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두 주인을 섬기는 사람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간음한 사람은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에요? 아니죠. 이런 사람들은, 두 주인을 섬기고 두 마음을 품는 자는, 변덕을 부리는 자는 마음의 평강이 없어요. 음란한 자들은 마음의 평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마음이 견고하지 못하다면, 이런 더러운 죄악들이 마음속에 가득하다면 제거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우리 4절을 볼까요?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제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영원한 하나님.
그렇죠. 우리가 영원히 신뢰해야 될 분. 제 발음이 맞습니까? 영원히 신뢰해야 될 분. 그분의 말씀은 확실하신 말씀.
아멘.
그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신뢰해야 될 분이시고 그분의 말씀은 확실한 것이고 정확하고 정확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반석이십니다.
아멘.
그죠? 반석이 무슨 뜻이에요?
튼튼한, 편안한 거지.
네, 그렇죠. 예, 반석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 반석이란 말에는 위급한 상황을 피할 수 있는 피난처라는 뜻도 있고요. 견고한 요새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반석이란 말이. 우리가 피할 곳, 피난처, 그 다음에 든든한 요새. 우리 주님은 성도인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생수를 주시는 생명의 반석이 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우리가 신뢰해야 될 분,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반석, 우리의 피난처, 우리의 요새, 나의 영혼의 영원한 생명,
아멘.
생명의 반석, 양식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신령한 음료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리 하나님. 바로 우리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